이번에는 덧셈과 뺄셈, 곱셈과 나눗셈이 섞여 있는 혼합계산의 서술형을 풀어봅니다. 먼저 분석부터 하면 정미는 일주일 동안 매일 책을 이십 쪽씩 읽었고 은지는 오 일 동안 매일 책을 십삼 쪽씩 읽었습니다. 두 사람이 읽은 책은 모두 몇 쪽일까요? 그럼 글식을 적어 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읽은 모든 쪽수를 물었습니다. 정미가 읽은 쪽수와 더하기 은지가 읽은 쪽수를 모두 더해주면 됩니다. 그럼 모든 쪽수가 나오겠죠? 글식을 수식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정미의 쪽수는 정미는 일주일 동안 매일 이십 쪽씩 읽었습니다. 매일은 하루에 이십 쪽씩 읽었다는 뜻이죠. 그러면 일주일은 칠 일을 말합니다. 그래서 정미의 쪽수는 이십 곱하기 칠, 하루에 이십 쪽씩 칠 일을 읽었다는 뜻입니다. 더하기 은지의 쪽수는 은지는 오 일 동안 매일 십삼 쪽씩, 하루에 십삼 쪽씩 읽었다는 뜻입니다. 그럼 십삼 쪽씩 오 일 동안 읽은 것을 계산하면 은지의 쪽수가 나옵니다. 정미 쪽수와 은지 쪽수를 더하면 모든 쪽수가 계산이 되겠죠? 그럼 정미 쪽수 이십 곱하기 칠은 백사십이 됩니다. 그리고 은지 쪽수 십삼 곱하기 오는 육십오가 됩니다. 그래서 더해 주어야겠죠? 백사십 더하기 육십오는 이백오가 됩니다.
두 사람이 모두 읽은 쪽수는 이백오 쪽이 됩니다. 여기서 곱하기 더하기 곱하기가 왔기 때문에 괄호를 해주지 않아도 계산 순서는 같습니다. 귤 삼십 개를 준우네 가족 세 명과 수인이네 가족 네 명에게 두 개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남은 귤은 몇 개일까요? 남은 개수는 처음 개수 빼기 사용한 개수를 빼주면 계산이 됩니다. 먼저 글식을 적어보면 처음 개수 빼기 나누어 준 개수를 계산하면 남은 개수가 나옵니다. 나누어 준 개수는 사람 수 곱하기 한 사람에게 나누어 준 개수를 계산하면 나옵니다. 그럼 수식으로 바꾸어 볼까요? 처음 개수는 삼십 개였습니다. 빼기 나누어 준 개수, 사람 수 곱하기 한 사람에게 나누어 준 개수를 하면 되겠죠. 사람 수는 준우네 가족 세 명과 수인이네 가족 네 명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세 명 더하기 네 명을 해야 사람 수가 나오고 이 일곱 명의 사람에게 한 사람당 두 개씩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괄호에 삼 더하기 사 곱하기 이가 나누어 준 개수입니다. 처음 수에서 나누어 준 개수를 빼주면 남은 개수가 나옵니다. 그럼 빼기 괄호 곱하기가 나왔기 때문에 괄호부터 먼저 계산해 주어야겠죠? 칠입니다. 그리고 빼기 곱하기는 곱하기부터 먼저 계산을 합니다. 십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뺄셈을 해주어야겠죠? 삼십에서 십사를 빼면 십육이 나옵니다.
그럼 처음 개수에서 나누어 준 개수를 빼면 남은 개수는 열여섯 개가 됩니다. 주민이는 종이 개구리 사십일곱 개를 접었습니다. 종이 개구리를 친구 여섯 명에게 다섯 개씩 나누어 준 다음 종이 개구리를 네 개를 더 접었습니다. 주민이가 가지고 있는 종이 개구리 수는 몇 개일까요? 글식을 적어보면 처음 개구리 수에서 친구에게 나누어 주어서 줄어들었습니다. 줄어든 수는 빼기겠죠. 그리고 종이 개구리를 네 개를 더 접었습니다. 더 접었다는 것은 새로 생긴 수이기 때문에 더하기를 해줘야 합니다. 더하기 더 접은 수. 그러면 주민이가 가지고 있는 남은 개수가 나옵니다. 글식을 수식으로 바꾸어 보겠습니다. 처음 수는 사십칠 개입니다. 그리고 빼기 친구에게 준 수는 여섯 명에게 다섯 개씩, 몇 개씩 몇 명, 몇 개씩 몇 번은 곱셈입니다. 그래서 육 곱하기 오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네 개를 더 접었습니다. 더 접었다는 거는 새로 생긴 수이기 때문에 더하기를 해줘야겠죠. 네 개를 더 접었습니다. 계산을 하면 남은 개수가 나오겠죠. 먼저 빼기 곱하기 더하기이기 때문에 곱셈부터 먼저 합니다. 삼십입니다. 그리고 빼기 더하기는 계산 순서가 같기 때문에 먼저 나온 뺄셈부터 해줍니다. 그러면 사십칠에서 삼십을 빼면 십칠이 나옵니다. 그리고 남은 덧셈을 해줘야겠죠? 십칠에서 사를 더하면 이십일이 됩니다. 주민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종이 개구리 수는 스물한 개입니다.
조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지수는 구슬을 어제 열 개, 오늘 열네 개를 산 후 주머니 세 개에 똑같이 나누어 담았습니다. 한 주머니에서 구슬 두 개를 꺼냈다면 그 주머니에, 그 주머니에 남은 구슬은 몇 개일까요? 글식을 적어보면 구슬의 개수를 모두 합해서 세 개의 주머니에 나누어 담았습니다. 그 중에서 한 주머니에서 구슬을 꺼냈기 때문에 한 주머니 개수 빼기 두 개를 꺼내었습니다. 꺼낸 개수를 하면 그 주머니에 남은 구슬의 수가 나옵니다. 남은 개수. 그럼 한 주머니의 개수는 전체 개수에서 주머니의 개수만큼 나누어 주면 됩니다. 그럼 전체 개수는 열 개와 열네 개가 있습니다. 더해야겠죠. 열 개와 열네 개를 더한 다음에 세 개의 주머니에 나누었습니다. 그럼 나누기 삼을 해야겠죠. 십과 십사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삼을 하면 한 주머니의 개수가 나옵니다. 거기에서 두 개를 꺼내었죠. 꺼낸 수를 빼주면 남은 개수가 나옵니다. 괄호부터 먼저 계산해 주어야겠죠. 십 더하기 십사는 이십사입니다. 나누셈과 뺄셈이 있으면 나누셈부터 계산해 줍니다. 이십사 나누기 삼은 팔입니다. 팔에서 이를 빼주면 육이 됩니다. 그래서 그 주머니에 남은 구슬의 개수는 여섯 개입니다.
과일 가게에서 네 개에 팔백팔십 그램인 귤 한 개와 세 개에 구백육십 그램인 사과 한 개를 샀습니다. 구매한 과일의 무게는 모두 몇 그램일까요? 같은 과일 한 개의 무게는 서로 같습니다. 그럼 글식을 적어보면 귤 한 개의 무게와 사과 한 개의 무게를 더하면 구매한 과일의 모든 무게가 나옵니다. 그럼 글식을 수식으로 바꾸어 볼까요? 네 개에 팔백팔십 그램인 귤 한 개의 무게는 네 개의 무게 나누기 개수를 하면 한 개의 무게가 나옵니다. 더하기 세 개의 구백육십 그램인 사과의 한 개의 무게는 세 개의 무게 나누기 개수하면은 사과 한 개의 무게가 나옵니다. 귤 한 개의 무게를 계산하고 사과 한 개의 무게를 계산하면 구매한 과일의 모든 무게가 나옵니다. 계산을 해볼까요? 팔백팔십 나누기 사는 이백이십입니다. 구백육십 나누기 삼은 삼백이십입니다. 귤 한 개의 무게와 사과 한 개의 무게를 더해야겠죠? 더하면 오백사십입니다. 오백사십이 구매한 과일의 모든 무게입니다. 무게의 단위로 그램을 썼기 때문에 오백사십 그램이라고 단위를 적어 주어야겠죠? 나누기와 더하기와 나누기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괄호를 사용하지 않아도 계산 순서는 같습니다. 공책 한 권은 천이백 원입니다. 연필 한 탄은 사천팔백 원입니다. 현우는 이천 원으로 공책 한 권과 연필 한 자루를 샀습니다. 현우가 받은 거스름돈은 얼마일까요? 거스름돈을 묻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럼 거스름돈은 낸 돈에서 물건값을 빼주면 거스름돈이 계산됩니다. 글식을 적어보면 낸 돈 빼기 물건값 하면 거스름돈이 나옵니다. 물건값에는 공책 한 권의 값과 연필 한 자루의 값을 더해줘야겠죠? 글식을 수식으로 바꾸어 보면 낸 돈은 이천 원입니다. 빼기 물건값, 공책 한 권은 천이백 원입니다. 더하기 연필 한 자루는 한 타는 열두 자루입니다. 그래서 한 타가 사천팔백 원이기 때문에 한 타의 가격에다가 연필의 개수만큼 나누어 주어야지 연필 한 개의 값이 나옵니다. 사천팔백 원 나누기 십이를 해야지 연필 한 자루의 값이 나옵니다. 그럼 물건값을 낸 돈에서 빼주기 위해서 갈로로 묶어 주어야 합니다. 그럼 거스름돈이 계산됩니다. 계산해 볼까요? 먼저 물건값 갈로부터 계산해야겠죠. 천이백 원 더하기 사천팔백 원 나누기 십이를 계산합니다. 사천팔백 나누기 십이는 사백입니다. 그리고 갈로 안에 더하기 나누기에서 나눗셈을 계산했으니 덧셈을 해야겠죠. 천이백 더하기 사백 원은 천육백입니다. 갈로를 계산한 다음에 갈로 밖의 빼기를 계산해 주어야 합니다. 이천 빼기 천육백은 사백 원이 됩니다. 사백 원이 낸 돈에서 물건값을 빼고 남은 거스름돈입니다. 금액은 단위를 원으로 적어 주어야겠죠.
그래서 더하기와 빼기, 곱하기와 나누기가 같이 섞여 있는 식은 계산이 조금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더하기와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섞여진 복잡한 계산식일지라도 기본적으로 구하는 값을 기본적인 계산식은 변함이 없습니다. 남은 개수는 처음 수에서 사용한 개수를 빼고 더 많을까요? 더 적을까요?는 많은 수에서 적은 수를 빼고 거스름돈은 낸 돈에서 물건값을 빼줍니다.